도대체 왜 무가 아니고 존재자가 존재하는가? 이 물음은 이십 세기 철학의 거장 하이데거가 던진 것이죠. 여기서 무란 없음이며 존재자는 있는 것, 즉 유를 뜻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우리가 이 무에 대해 생각하는 순간 이것은 마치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점이에요. 가령 언어로 무라고 하는 순간 컵, 사과, 노트처럼 이 있는 것들 사이로 무 또한 자리 잡게 된다는 것. 하지만 무란 본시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어휘가 지시하는 대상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휘의 형식은 명사, 그러니까 의미상 존재를 가리키는 단어로 되어 있죠. 없는데 있는 것으로 표현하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 이것은 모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무가 무엇인지 알고 있으니 가장 직접적으로는 죽음이라는 불가항력적 사태를 통해서 이것을 의식하고 있는 것이죠. 사라진다는 것. 살아있던 내가 소멸하게 되며 그토록 사랑했던 당신이 이제는 이 세상에 없다는 것. 이렇게 인간에게 무란 죽음의 현상으로 자기를 나타내기에 우리가 긴장하면서 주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무에 대한 관심은 가령 태어나기 이전의 나란 무엇인가, 이 세계가 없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보다 근원적인 문제를 불러일으키며 이렇게 등장한 의문들에 천착하면서 종교와 철학이 태어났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무에 대한 사유는 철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이라 하겠는데, 하이데거는 일찍이 이런 중요성을 간파하고 자신의 존재론에서 이 무에 대한 문제를 깊게 연구했으며 인도철학, 중국의 도가 사상 등에서도 이런 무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고대에 이미 관련 사유를 펼치고 있었으니 이처럼 철학에서 무는 반드시 공부해야 할 주요 주제 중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저는 이 무에 대한 철학적 이해를 돕는 강의를 쉽게 진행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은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무에 대한 사유와 관련하여 인도 철학에서 다룬 내용, 특히 고대의 바이셰시카 학파에서 논한 내용을 간략하게 만나보면서 몸풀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시의 학파에서는 무를 크게 네 범주로 나눠서 설명합니다. 먼저 창조 이전의 무라고 해서 무엇이 생겨나기 이전 상태가 무인데, 이 무는 창조와 동시에 무가 아니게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멸 이후의 무가 있는데 이것은 창조된 것, 그러니까 있던 것이 사라지면서 발생하는 무죠. 생각보다 이해하기 쉽죠?
자, 그리고 절대적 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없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절대적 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강의에서는 내용을 간략하게 하기 위해서 바이셰시카 학파가 논하는 무에 대한 이런 논의들 중 대비적 무라는 것에만 좀 집중해 보겠습니다. 본시 이것은 인간이 이 세계를 차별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인데, 이러한 내용을 지금부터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나와 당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의 관계는 서로 다른 존재죠. 왜냐하면 나는 당신이 아니며 당신은 나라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는 당신이 아니라고 하는 이 부정은 나에게는 당신이 없다고 하는 무의 확인인 셈인데, 이러한 무의 확인을 통해 나와 당신의 차이가 확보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나에게 당신이 있어서 내가 곧 당신이라면 이 둘의 관계는 동일성으로 묶여서 같은 존재로 이해될 것이기에 차이가 발견되지는 않을 텐데, 마찬가지로 토끼에게 사슴이 존재하고 나무에게 바위가 존재하며 바다에게 하늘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이 세계를 차별화해서 서로 다른 것들로 인식할 수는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삼라만상의 모든 차이는 너에게 내가 없고 나에게 너는 없다고 하는 이런 대비적 무를 통해 확인된다고 할 수 있기에 이 무가 곧 차별적 인식의 근거가 된다는 것. 이처럼 고대 인도의 바이셰시카 학파에게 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없는 것으로 규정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것들의 차이를 드러내는 인식론적 근거이자 기반이 된다는 점에서 중요하게 다뤄졌다는 얘기인데, 수학에서도 이 없음, 즉 무를 영처럼 수의 개념으로 나타내고 이를 산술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최초의 인물이 바로 인도의 브라마굽타였죠. 이렇게 영이 산술로 활용되면서 수학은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었으니 이 무라고 하는 것에 주목하면서 깊게 연구한다는 것은 이러한 인도 문명의 사례처럼 이 세계를 보다 깊고 넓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인도 철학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고대 그리스로 가보도록 하죠. 철학자 파르메니데스, 그는 일찍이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말하고 생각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있어야만 한다. 자, 이게 지금 무슨 내용이냐 하면 쉽게 말해서 인간은 무, 즉 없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특히 이 점을 버트런드 러셀이 자신의 철학사에서 잘 설명하고 있는데, 가령 어떤 사람이 생각을 할 때는 그 생각의 대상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아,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에 대해 생각하려면 이 생각의 대상인 아이스크림이 있어야 한다는 것. 그래서 인간의 사유는 있음에 대한 사유이지 없음에 대한 사유일 수는 없다고 보는 게 파르메니데스의 기본 입장인데, 그 입장을 앞서 만난 저 명제를 통해서 잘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도 숫자나 계산 공식처럼 관념상에 있든, 아니면 뭐 용이나 또는 유니콘처럼 상상 속에 있든, 아니면 축구공이나 지금 이 강의를 보고 있는 당신처럼 특정 공간을 점유한 채 물질적으로 있든, 어쨌든 우리는 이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하며 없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니까요. 이렇게 파르메니데스는 자신의 존재론에서 무를 부정하고 존재만 인정한다는 특징이 있는데, 이런 그의 관점을 따르면 존재는 없다가 있게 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있기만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있음은 없음이 아니기 때문이며, 있음은 그것에 대한 대상을 가지지만 없음은 아무런 대상도 가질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니, 이런 없음으로부터 있음이 나왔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파르메니데스의 세계관에서는 생성과 소멸이라고 하는 변화와 운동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그의 사상을 계승한 제논이 내놓은 역설 중 화살의 역설이죠. 이 역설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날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화살은 사실 날고 있는 것이 아니다. 왜냐? 화살은 이 공간의 어떤 순간이든 그 순간마다의 지점들이 위치해 있으므로 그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화살이 날고 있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이라는 것. 물론 오늘날에는 미적분학에서 논하는 순간 속도의 개념으로 그의 이 역설을 깰 수 있다고 보기도 하는데, 그러나 셀먼과 같은 학자는 자신의 이 연구소를 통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제논의 역설을 깨는 게 아, 제논이 가정한 것 자체를 부정하는 방식이라서 적절치 않다고 지적했죠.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순간 속도의 개념은 그 순간에 대한 시간의 구간에 따른 운동을 고려해야 하는 것이고, 제논이 말하는 것은 이 시간의 구간을 배제한 한 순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므로 순간 속도의 개념을 위해 가정해야 하는 것과 제논이 고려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가정하는 것이 아예 서로 다르다는 것. 따라서 제논의 가정에 따라 한 순간에 위치한 화살에 대해서는 우리가 움직이는지 멈춰 있는지를 말할 수 없다는 것인데, 이를 순간 속도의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면 아, 이는 애초부터 제논과는 다른 가정에 따라 이 현상을 이해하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제논의 역설의 근간이 되는 파르메니데스의 입장을 철학에서는 사유와 존재의 일치라고 표현하는데, 이번 기회에 이런 표현도 잘 알아두시면 좋아요. 철학 도서나 학술 논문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거든요. 즉 사유, 생각하는 것과 존재, 있음이 일치한다. 인간의 생각이란 존재하는 것으로부터 그 한계 범위를 가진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무를 부정하고 있음, 즉 존재만 인정하는 파르메니데스의 존재론을 계승한 인물이 바로 플라톤인데, 그가 서양 형이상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현대 철학의 문이 열리기 전까지 서양의 형이상학은 있음에 대한 사유, 즉 존재에 대한 사유만 열심히 펼치면서 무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잘 다루지 않았고 또 이 주제를 무시했다는 것. 그래서 서양의 전통 형이상학은 불완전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는 것인데, 이런 문제를 가장 날카롭게 지적한 서양 철학자가 바로 하이데거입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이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하이데거는 천구백삼십오 년 프라이부르크 대학 여름 학기에 진행했던 강의 형이상학이란 무엇인가 에서 무에 대한 문제를 깊게 다뤘습니다. 여기서 그는 서양의 전통 형이상학은 이 무를 마치 있는 것처럼 잘못 다뤄왔다고 지적했는데, 가령 무란 무엇인가 라고 묻는 것 자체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처럼 있는 것을 상대로 묻는 형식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도 이에 대한 문제의식 없이 무에 대한 물음을 전개했다는 것이죠. 자, 이처럼 서양의 철학적 전통 속에서 무는 마치 있는 것처럼 간주되었고, 그래서 있는 것들을 상대로 연구하듯이 무도 그런 수준에서 취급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왜 서양 철학은 이처럼 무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게 되었나 하는 것을 물어봐야 하겠죠. 이와 관련하여 하이데거는 형이상학의 방법론인 논리학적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본시 형이상학을 포함한 철학의 여러 세부 영역들은 논리학이라고 하는 방법론에 따라서 연구하는 것이 서양 철학의 기본적인 특징인데요. 이 논리학을 처음으로 체계화시킨 인물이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리고 그의 논리학에는 모순율, 동일률, 배중률이라고 하는 고전 논리의 삼 대 원리가 있는데, 인간의 사고는 바로 이러한 원리에 기초하여 보편적으로 체계화된다는 거죠. 아, 따라서 인간은 아무렇게나 철학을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저런 논리학적 규칙에 따라 사고를 전개하면서 윤리학이나 형이상학과 같은 철학의 주요 이론들을 확립한다는 겁니다. 근데 하이데거가 보기에 이러한 논리학은 존재자, 그러니까 있는 것들에 대해서만 적용 가능하지 무에 대해서는 일체 적용이 불가능하다는 문제점이 있다고 해요. 무, 이것은 없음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에도 모순이 될 수가 없고, 또 동일률을 따라서 자기 규정도 할 수가 없으며 배중률도 적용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 하이데거가 보기에 무란 고전 논리의 삼 대 원리가 적용되지도 않고 이러한 논리학적 체계로 포섭할 수도 없는 것, 그 외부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서 서양의 철학적 방법론인 논리학이 무를 포섭할 수 없는 한계를 애초부터 가지고 있는 그런 불완전한 것임을 뜻하며, 이러한 논리학적 방법론으로 설계한 서양의 전통 형이상학은 결국 무를 무 자체로 사용하지 못한 채 유의 영역으로 부당하게 환원시켜서 다루게 되는 그런 문제를 보인다고 할 수 있으니, 이러한 학문은 오로지 존재자, 즉 있는 것들에 대해서만 연구해온 학문이기에 그 한계가 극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만났던 파르메니데스는 오로지 있음, 즉 존재만 인정하고 무를 부정했기에 무로부터 존재의 생성이 일어날 수는 없다는 논리를 펼쳐서 생성과 소멸, 운동과 변화를 부정했죠. 그리고 플라톤은 이러한 그의 사상을 계승했기에 영원불멸하게 있는 것, 즉 무의 영역이 완전히 제거된 오직 있음으로서의 이데아를 진짜라고 보면서 생과 사의 변화가 발생하는 이 현실을 이데아의 모사, 즉 가짜라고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철학이 서양 형이상학 전반에 걸쳐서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이유로 서양 사상은 변화가 아닌 불변을 진리로 여기는 비현실적 진리관을 가지게 되었으니, 이러한 진리관은 데카르트에게도 칸트에게도 변함없이 발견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생주이멸, 즉 태어나 머물며 늙고 죽는 과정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생생한 현실을 부정한 채 불변의 진리를 찾는 철학은 허구적 형이상학에 갇혀버린 길을 잃은 나그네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이데거는 이러한 서양의 전통 형이상학, 그러니까 무를 배제한 채 있음에 몰두한 저런 사상의 한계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의 배경이자 근원이 되는 무에 대한 논설을 펼치게 되었는데, 이때 그가 논한 무라는 것도 결국 유의 상대 개념인 무인 거죠. 즉 있음의 영역을 이해하기 위한 전제로서의 없음을 설정한 것이며, 이때의 무는 있음의 상대적 개념으로서의 무니까요. 그런데 중국의 고대 사상 중 장자를 보면 이러한 상대적 무 이외에 인간이 인식할 수 없는 절대적인 무가 있음을 논하고 있어서 우리의 주목을 끈답니다. 나는 무라고 하는 존재를 인식할 수 있었지만 무조차 없는 경지는 인식할 수가 없었다. 무와 유에 사로잡힌 자들이야 어찌 이와 같은 경지에 도달할 수 있겠는가? 자, 여기서 무와 유에 사로잡힌 자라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무를 유의 상대 개념으로 이해하는 것. 그래서 상대적 무로 인식하는 사람을 뜻하는 거죠. 이렇게 유의 반대가 무라고 이해하는 사람에게 무란 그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무, 즉 상대적 무이지만, 이런 상대적 무조차 없는 절대적인 무는 인간이 인식할 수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인간이 논할 수 있는 무란 상대적 무라고 그 성격을 잡아주고 있는 장자는 파르메니데스와는 달리 훨씬 유연한 사고를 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장자는 상대적 무를 통해 우리 인간과 이 세계가 영원불변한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변화가 일어나는 운동의 상태에 있음을 논하니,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핵심 개념 중 하나가 바로 오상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시 이것은 나라는 존재가 나를 잃어버리고 있는 상태로 이해해야 하는 것인데, 오늘 책상에 기대 앉아 있는 나의 모습이 그 전날에 책상에 기대 앉아 있었던 모습과는 이미 달라져 있다는 것. 여기에는 유, 즉 나의 있음이 전제되면서도 그런 나의 사라져가는 상태라고 하는 상대적 무의 작용이 이해의 틀로 적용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변의 상태가 아닌 변화의 상태로 파악되는 나, 그러니까 없음을 근간으로 해서 있음이 나오고 다시 그 있음이 없음으로 되돌아가는 과정적 존재로 이해하는 나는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의 성격으로 못 박혀있는 그런 이데아와 같은 게 아니라 다른 존재와 만나 다른 성격으로 바뀌어가는 변화의 존재, 과정적 존재로 이해되는 겁니다.
장자는 이를 바람과 피리의 만남이라는 우화를 통해서 어, 설명을 하는데, 바람이 허공에 있을 때는 그저 바람이었으나 이러한 바람이 피리에 난 구멍을 만나서 통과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 바람은 소리가 되며, 피리에 난 그 구멍이 바람을 만나 소리를 내게 되면 그때부터 저 구멍은 더는 구멍이 아니라 악기가 된다는 것. 이렇게 나라는 존재는 타자를 만나 다른 자의식을 가지는 형태로 변하는 것이니, 이런 식으로 존재를 이해하는 관점에는 무, 그러니까 상대적 무라고 하는 개념이 전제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인간을 과정적이고 변화의 존재로 이해하는 관점이야말로 오늘날 현대 철학에서, 그러니까 서양의 현대 철학에서 만날 수 있는 내용이고, 화이트헤드나 베르그송, 그리고 하이데거나 질 들뢰즈의 사상에서 그런 성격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니, 이처럼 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철학에서 논하는 무에 대해서 비교적 가볍게 만나보았는데요. 서양 철학의 고전 논리학이 포섭하지 못하는 무는 깊게 탐구해서는 안 될 그 무엇이었기에 유와 무에 대한 변화의 사유를 펼쳤던 서양의 헤라클레이토스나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와 같은 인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비주류로 낙인 찍힌 채 오랜 세월 외면받기도 했었다는 것 또한 이번 기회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서양의 철학은 그 내부에서 반성과 비판을 통해 무에 대한 철학, 즉 생성과 소멸의 변화를 부정하지 않는 철학의 길을 모색하게 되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철학적 변화가 현대 철학에서 본격적으로 나타났던 것이며, 이러한 과정에서 인도 철학과 중국 철학 등에서 볼 수 있는 무에 대한 사유는 그들이 참고하기에 좋은 학술 자료가 되기도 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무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서양의 현대 철학적 사유를 쉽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 또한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미처 다루지 못한 불교 철학에서 논하는 무에 대한 사유가 또 아주 재밌고 심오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도 다음에 따로 강의를 마련하여 여러분의 지적 수준을 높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